이 길.
일일 시호일은 다문화 가정과 이주.
너무 좋아. 저 우리나라 진짜 좋아요.
또 안 찍고 있었네. 와, 저 풍경 다 놓쳤어. 아, 나 왜 이러는 거냐?
화장실 좀 가고 싶다. 화장실 없나?
있을 것 같은데.
진짜 평화롭다.
와, 오빠 저거 봐요. 어, 뭐지? 뭐 태우는 건가?
와, 아니야, 아니야. 그, 저기, 뭔가, 구름이 전 그냥 저런 현상이 일어난 것 같은데?
구름? <laughs> 그런가?
우와. 음.
어, 아까부터, 어, 혼자 엄청 돌아다니더라고.
저기로 갔다가 이제 다시 이리 오네. 어. 너무 좋다.
어, 한자로 적혀 있어요.
어, 한참 잘 모르겠는데.
나도. 구몬 한자 하자니까. <laughs> 학습지 선생님이 달봉이 때문에 안 와요. 와,
어?
우와.
이건 뭐지? 우와. 와, 진짜 평화롭다. 청송 관광. 어, 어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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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개구리.
응,
맛있네.
음, 음, 음.
청송 사과.
먹을 걸 엄청 줘요, 초반에.
음. 달봉이 안 되는데. 하.
아, 아니, 냄새가 진짜.
왕버들개. 수심 8m.
어,
가뭄에도 물이 안 말라.
또 시작이다.
너무 좋다.
아, 진짜. 아,
이렇게 숲이 있으니까 비가 와도 좋네. 어느 정도 이렇게 막아주고.
막아줘. 응, 맞아.
그리고 이렇게 냄새도 더 진한 쏙 나와. 와. 먹었으면 진짜 가져가야지.
어, 추웠다. 아이고.
필터 좀 진짜. 이거 될까?
안녕하세요.
진짜 좋다.
나는 짜장면.
짬뽕.
<laughs> 어.
짬뽕에 탕수육 하나.
그러자.
어떨까? 느낌 진짜 좋아. 분위기가 일단 끝이에요. 나는 그냥 여기서 그냥 10점 만점 주겠어요. <laughs> 안 먹어도 됩니다. 그럼 저 나갈게요. 이지랄.
잘 가요.
이거 옛날 알죠? 너무 좋지? 근데 왜 해?
<laughs> 표정 진짜 웃기다. 감사합니다. 어? 잠깐만.
내려볼까? 참되고 뭔 거 같은데?
뭐뭐롭게.
어.
학교네, 학교. 연락처. 매매가 되나? 어? 여기 뭐지? 캠핑? 여기, 아, 보니까 여기 샤시도 다 했네. 아, 이거 공사 중인가 보다. 아, 남의 지금 사유지에 들어온 건가 보다.
아, 그런 거 같은데?
어떡하냐? 가자.
저,
나라 사랑. 우와.
와,
위에도 있어요, 오빠. 건물이.
우와, 엄청 큰데? 화장실.
엄청, 아, 저렇게 이름도 다 새겨져 있고.
와.
뭐 안 해놓으셨는데?
어, 윈도우.
여기 뭐가 있었어야 됐었는데.
어, 이런 <laughs> 바탕화면들이 있군. 우와, 이거.
데니 태극기. 우와. 오, 이쁘다.
우와.
태극기다.
어, 안 되는데?
세게, 더 세게.
아, 안 돼, 안 돼.
자,
되는 거 맞아?
자기한테 이 총이 있어. 이 총이 있는데 자기가 이 총을 발사해 앞에 있는 적을 쓰러뜨리고 자기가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.
응.
응, 그치, 치고 그 하고.
어.
그래. 진짜 애기 같다.
왜요?
어, 깜짝이야.
아, 오빠는 이거 하면 되겠다.
응.
이거. 아니, 검은색 말고.
이 뒤에 가시면 안 돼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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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할 수 있다.
우리가 뭔가 비장하게 서 있을까?
조금 나 너무 비장하다기보다 조금 삐진 것 같지 않아요? 어, 이거 손을 하지 마.
그래.
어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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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. 우와.
잘 돼 있다. <laughs> 어.
우와.
와. 엄청 물이 저렇게 나와? 찍고 있어요? 약수. 우와. 뭐지? 마셔봐요.
응?
이거 뭐야? 물맛이.
등산하고.
닭약수 먹고.
아니. <laughs> 아, 나 못 먹겠어, 정말.
나 처음에 진짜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나 처음에 딱 먹고 너무 맛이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라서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.
아, 아, 아.
근데 자기는 갑자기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이렇게 콸콸 이렇게 먹길래 <laughs> 왜 저러지 했지. 근데 갑자기 표정 싹 바뀌다니.
나 저런 약수물 처음 먹어봐.
나도 진짜 처음 먹어봐요.
조금 충격 먹었어요. 그게 혹시 저 약수가 저 물을 먹고 너무 충격 먹어서 병이 다 낫는 거 아니야? 그 충격으로.
철분이 많이 들어있어서.
그냥 철이던데요?
아, 좋아.
근데 한 번쯤 꼭 한번 살면서 이제 이런 세계가 있다는 것을.
어, 어, 어. 그래서 피 맛이 났구나.
아, 그래. 철분 때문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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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근데 좋은 경험이었어.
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가져가고, 그리고 저렇게 떠가는데 우리처럼 이렇게 맛보는 사람은 맛보게 해줬잖아.
어, 어, 어.
그게 뭔가 되게 좀 매너처럼.
약간 미덕이야.
어, 그러니까, 어.
어,
그래서 우리 딱 맛보고, 어, 우리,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몇 리터씩 막 가져가시니까 이렇게 기다릴 수가 없어.
어, 10리터씩 막 가져가는 사람. 응, 그렇지.
진짜 신기하다.
응.
신기한 세상이다. 우리가 간 건 원산. 우와.
이렇게 7,000원.
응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샀는데.
<laughs>
여기도 가볼까? 온 김에?
그래.
바로 앞에 있네 뭐.
응.
신발 진짜 작네. 뭐야, 구멍 났어요? 공원.
저렇게 시계가 있는 게 진짜 좋다.
아, 여기
여기가 매표소네.
응, 차시가 있어.
동대구, 동서울, 서울도 가네. 약수탕. <laughs> 운행 종료.
와, 저 정도.